뭐 28일까지 하면은 수확이 다 끝나기 때문에 뭐 가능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혹시라도 또
행정사무감사 실시를 선언합니다.
권오성 동물위생시험소장입니다. 이재식 축산기술연 경상북도의회가 실시하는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와 관련하여 지방행정사무감사위원회에서 증언을 함에 있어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첨단 그리고 농식품 산업의 세계화 등으로 K푸드를 선도하는 글로벌 농식품 산업을 양성과 농업고 창업 지원 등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 농업의 전문 인력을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김준규 동물위생시험소 북부지소장입니다. 마케팅 조직 전문 품목 취급액 8,500억 원을 달성하고 기업형 농식품 가공 개별 지원 체계를 마련하여 농산물 산지 유통 경쟁력을 확보하겠습니다. 농업 대전환 확산, 농업 공익 전진 및 경영 안전망 구축, 농촌 융복합 24쪽입니다. 경북형 공동영농 모델을 전국 표준으로 정착시켜 마을 시범단지 조성과 농촌 관광 활성화 추진을 통해 역동적인 농촌 조성에 힘쓰며 위해 노력하는 한편 여성 농업인을 위한 복지 서비스 지원과 문화 접근성 강화로 삶의 질을 경영 안정과 복지 증진을 통한 잘 사는 농업인, 생산 가공 유통의 스마트를 통한 주요 역점 시책 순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3쪽 기본 현황.
코리아 뉴스투데이 변준석 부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위원회 그럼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재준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국장님,
예.
10월에 이 가을 장마라고
수발아 피해가 많았고 농콩 같은 경우에도 곰팡이 병이 많이 번졌습니다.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7쪽 조성으로 대호마을 생활서비스 기능을 확충하고 농촌 공간 계획에 따른
이를 들고 얼마나 무거운지 알아? 이게 가장.